환영합니다. 최고의 명품 코인만 골라드리는 이사장입니다. 두말하지 않고 수익률부터 공개할게요. 위쪽부터 이더리움, 도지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스팀, 온톨로지, 골렘, 세타퓨엘 하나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수익 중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어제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스팀코인 단 2시간 만에 단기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보시면은 바로 다들 익절하시고 감사 인사 남겨주고 계시고요. 이렇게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24시간 시장 모니터링을 통해 급등 직전 코인들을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해드리고 다양한 정보들까지 함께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은 지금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자, 그럼 오늘 바로 수익 챙겨갈 종목은 바로 스팀이고요. 어제 정보방에서 수익 챙겨드린 종목인데 지금 한 번 더 상승 근거 나왔습니다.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 보기 쉽도록 패턴을 하나 그어드렸는데요. 고점은 유지되고 저점은 올라가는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수렴이 형성된 모습입니다. 자, ascending triangle이라고도 하고요. 우선 지난 4월 12일부터 13일까지 큰 폭으로 가격이 내려왔을 당시 형성된 저점을 기준으로 오늘까지도 꾸준하게 저점을 올려주고 있는데요. 아래쪽 거래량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부터 4월까지 빠져나간 거래량은 거의 없어요. 반면에 상승 당시에 쌓여 들어온 거래량은 굉장히 많은 모습이죠. 반대로 이 4월 24일 캔들은 꽤나 상당량의 매도 거래량이 발생된 모습인데요. 자, 이건 오히려 저희한테 좋은 소식이에요. 왜냐? 우선 스팀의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2천억도 되지 않는 굉장히 가벼운 알트코인입니다. 이러한 가벼운 종목이 저렇게나 많은 매도 거래량이 나왔음에도 아래쪽 추세선 지지를 받고 다시 그 가격을 올려주고 있죠. 그 말은 즉 기관 및 세력 투자자들이 언제든지 이 적은 대금을 가지고도 가격을 큰 폭으로 띄울 수 있는 자리가 나왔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종목에 1조 원의 자금을 투입해야 가격을 올릴 수 있다면 지금 스팀은 1,000억 원만 자금을 투입해도 가격을 순식간에 펌핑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은 이 위에서 세력들이 어느 정도 이익 실현을 하고 나서 발생된 거래량으로 보이고요. 여전히 단기 투자자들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가격이 내려왔을 때 다시 이 세력 기관 투자자들이 매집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추가적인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승세를 보여줄 경우에는 위쪽 저항대인 500원대까지는 정말 단기적으로 충분히 상승 나올 수 있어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돌파를 하게 되면요, 또 앞으로 다가올 이 순환 펌핑장까지 고려를 하면요, 다음 주요 매물대인 750원대까지 이 사이에는 정말 유의미한 저항 없이 폭발적인 급등 함께 노려볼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 분할 매도하면서 꾸준하게 단기 수익 쌓아갈 계획이니까요. 앞으로의 자세한 대응법 궁금하신 분들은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셔가지고 상세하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영상은 녹화하고 나서 업로드하기까지 시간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매매에 나서시는 것보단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 다양한 정보들 받아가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 스팀 코인으로 마무리하겠고요. 정말 단기간에 상승 쏴줄 수 있는 코인이니까 소액이라도 꼭 매수해보시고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한 정보방에서 매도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백화점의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